안녕하세요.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입니다. 오늘 농업진흥구역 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647평이고요. 647평 아주 반듯하게 네모난 논입니다. 이렇게 지금 도로도 다 있어요. 도로 다 있고요. 그리고 저 반대쪽에는 수로가 있어요. 수로가 있어 가지고 물 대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 논인데요. 여기에서는 이렇게 여기에서 농기계 진입로이고요. 이렇게 지금 도로에서 높이는 한 50cm 정도 될 것 같아요. 50cm 정도. 이렇게 도로하고 한 5, 60cm 정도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저 앞에 전봇대 전신주 보이는데 그 앞에가 수로예요. 수로고 이렇게 보시면은 저 산 보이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앞에 쪽에 산, 그 앞에가 바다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남산리라는 곳입니다. 태안읍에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저 앞에 지금 아파트 보이시죠? 아파트 보이시죠? 거기가 태안읍이거든요. 태안 시내입니다. 거기 여기 이 위치도 태안읍에 위치해 있는 논입니다. 여러분들 요 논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010-7471-6800 세연부동산으로 전화 한번 주세요. 여기 조금 올려서 농막 쓰시고 농사 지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매매가는 평당 7만원입니다. 평당 7만원이고요. 정확한 평수는 647.6평입니다. 647.6평입니다. 감사드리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날씨가 조금 이제 추워지는 것 같아요. 건강 주의하시고 좋은 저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였습니다.